다 된 것 같아. 가자. 가자. 오케이. 술 사러 가자.
잘한다.
다섯 병이면 되겠지?
대, 너무 많지 않아?
아니 아니.
아니요?
봐봐. 아홉 명이잖아. 한 잔 마시면은 그냥 한 부족해.
그냥 끝이야?
어.
부족한 거보단 낫지.
와우.
몽키 숄더를 향하여. 내가 제일 좋아하는 주라. 우와, 깊숙이 있어서 다 나간 줄 알았니? 우와, 잘한다. 뭐야?
이 이거 치면 되겠다.
어, 어떻게 거기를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이렇게. 요 여기 치면 될 것 같아.
거기?
오, 우와! 잘해. 밀착 취재.
네, 씻고 있.
완성본 아주 멋있네요.
여기다가 걸쳐가지고 그죠?
와, 진짜 추억이겠다.
회의하는 분들. 날씨가 뒤에 너무 좋아.
여니까 진짜 훨씬 시원한 것 같아.
와. 집에서 재은 등갈비요. 바로 그래도 화력이 좋은데? 유영아, 여기 view 좀 봐.
오래 걸릴 것 같아.
이 view에 등갈비. 와, 빛 받은 거 고기 완전 예쁘다. 예쁘게 나오는구나.
하나, 둘, 하나, 둘.
귀여워.
오케이, 끝.
하나, 둘, 셋.
진짜 맛있다.
음. 살이, 살이 쏙 나와.
음, 재밌습니다.
음. 아, 너무 웃기다.
그러면은 여기 너무 억울해가지고 너무 어...
짠.
짠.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뭐 거의 해장국이지.
음.
아메리카노와 함께하는 출근길.
아.
맛있나요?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진짜 맛있어. 색깔이 원래 이쁜데.
이불 세일. 이불 세일.
간다.
자.
어묵도 넣어야 되거든요, 사실.
아, 맛있겠다.
음.
너무
어, 여기 그냥 마라탕집 아니야?
스프도 맛있어.
얘 귀여워. 얘 봐봐. 어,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얘.
귀여워.
여기 보면 모든 어, 뭐 한국말로 돼 있어. 모듬이야 이거.
오.
냄비 사야 돼, 냄비.
냄비도 사야 되고. 핫팟 접시가, 아, 뭐야, 핫팟 저게 보여, 여기.
이제. 어?
그래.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두 개 사.
어, 이거 좋을 것 같아.
자, 가자.
가자. 난 일단 야채 좀 씻을. 이 숙주 다 먹을 수 있지, 우리. 금방이야, 숙주는.
계속 add해서 먹는 거지?
어.
맞을걸?
야, 숙주만 넣는데 꽉 찼는데? 어머, 얘 너무 예쁘다.
다음에, 어머! 그거 같아. 이모지.
어, 이거 봐. 너무 맛있겠지? 이거 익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응.
근데 이렇게 빨리 끓어? 냄새는 안 맵네.
얼마나 넣어야 될지를 모르겠네.
어.
맛있는 냄새 나.
여기는 버섯, 여기는 해산물. 오, 오, 미나리.
나름부터 두부도 좀 넣어주고.
응, 응.
그렇죠?
청경채 금방 먹으니까.
응. 우와.
와, 우리 핫팟집 같아.
한번 소스 먹어봐요.
어떤 게 더 맛있어? 잠깐만. 어, 살짝 보글보글거리는
응. 너무 뜨겁고 맛있다.
진짜 뜨끈뜨끈해.
맛있는데?
Good.
음.
음.
아, 진짜 맛있겠다.
와우.
감자 투하. 집에서 편하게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다니.
뭐야?
음.
오, 반은 삼겨. 너무 좋다. 조심해야 할 것들.
두부는 원자폭탄. 두부는 진짜 조심해야 돼.
두부는 진짜 조심해라.
어디 두부를 먹어?
Yes. 짠.
아, 얼음.
와.
필수네 필수.
아, 너가 날 살렸다.
진짜.
진짜 필수였다.
휴.
선생님 필수였어요.
이게 뭐지?
여기 거울에 비친 우리.
아. 어, 소 나와 있다. 쟤네 진짜 귀여워. 쟤네 막 애교 떨어.
막 요링?
막 사람들을 근처.
진짜 만져도 돼?
와, 나도 빨리 만들.
야, 아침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Hi.
진짜 좀 작다. 귀여워. 동네에 이렇게. <laughs>
침 흘린다, 침 흘려.
얘 계속 먹어. 더 갖고 왔어. <laughs> 온다, 온다.
아, 어떡해, 진짜 귀여워.
온다, 온다. 우와.
와우. 찐으로.
어.
다 그래.
야, 우리 어떻게 여기 사, 몇 년을 <laughs> 살면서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다.
좋은데? 어, 저 위는 뭐야?
어? 위가 파크인가?
어, 위로 가보자.
미지의 세계.
여기 타운하우스?
근데 집 넘버들 보면은 되게 우리 근처인 건데,
응. 어, 삭막한데, 우리.
완전 약간 마을 같지 않아?
어, 맞아.
빌리?
아, 의도치 않게 한 바퀴를 돌았네.
어, 의도치 않게 한 바퀴를 돌아버렸네?
그네 타볼래?
근데 한 바퀴 돌기 너무 좋았다.
아, 그네?
그네 타보자. 온 김에.
무슨 그런 초딩 같은 말을 진지하게.
세 개 있잖아.
아, 웃겨.
진짜 웃긴다.
누가 그네를 타? 서른 넘어서.
나.
그리고 네가 제일 잘 탈 거잖아. <laughs> 나 진짜 타본 지 오래됐다.
그네 타봐. 형부도 타봐.
누구 집이냐?
나는 간지나는 거 탈게.
나는 정말 잘 탄다.
형부 미친 사람 같아.
음.
여기에서 데이트해도 되겠다.
누가 여기서 데이트를 해?
데이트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나, 그네 얼마나 올라, <laughs> 많이 올라가는지.
몰라.
360도.
뭐
일단 테이크아웃으로 할까?
아, 오레오도 있고.
사실 오레오 형부는 아, 이, 아 이거
나는 오레오. 어, 오빠는 스트로베리?
오레오 치즈케이크 있네?
어 잘했어.
이건 잘 나온 거, 이거 유형이.
음. 아 이거를 치즈를 넣었구나.
이거를 치즈케이크를 넣 그래서 실수로 하나 더.
뭐야?
맛있어?
맛있잖아.
먹어보자.
뭐야? 다음 주 수요일이 얘 28도야.
와 너무 더운데?
얘 뭐?
28도면? 다 그게 바뀌었나 봐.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오레오 정말 맛있어. 오레오가 진리야.
음, 내게 제일 맛없는 것 같아.
너 건 뭐야?
야 캐러멜. 우리 이 에너지로 내일 열심히 운동하자. 음.
너무 맛있다.
음.
야 이거 거...
에 진짜로?
어, 소화시키면 딱.
랭리에서 이제 비게이 앞판 먹을 수 있는 거야. 어때? 무조건 맛있겠지. 안에도 사람 많아.
엄청 크네.
와, 불닭맛 있어. 어, 안녕. 안녕. 아, 냄새 좋아. 엄청 많이 남았던 야채, 고기랑 남은 해산물 넣고 다 때려 넣기. 벌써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몰라. 여기 간장하고.
간장. 너무 맛있지? 와, 이 어묵이 엄청 통통 붓고 맛있겠다. 공개합니다. 와, 음, 맛있겠다. 맞아. 준비. 짠.